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최목의 알랑가 몰라 유튜브 방송입니다. 여기는 미국의 수도 워싱턴 디씨 버지니아에서 지금 방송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곳 오늘의 날짜는 사월 오일, 한국에서는 그 사월 오일이면 식목일인데요. 어, 요즘도 식목일에 국정 공휴일로 어, 쉬게 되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어, 제법 쌀쌀한 일기를 보이고 있고요. 어, 한동안 좀 따뜻하더니만 그래서 그 벚꽃이 에, 가는 곳곳마다 활짝 만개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었는데 요 며칠 상간에 날씨가 추워지더니 어, 영상 한 사, 오 도 정도 아침 기온이 에, 그렇게 제법 쌀쌀한 기온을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아, 우리 대한민국은 이십이 대 에, 민의의 전당 국회의원을 뽑는 이십이 대 총선에 지금 임박해 있고요. 아, 오늘이 사월 오일이니까 한 오 일 정도 후면 이제 국회의원을 선출하는 에, 서-, 선거일이 그렇게 된 걸로 알고 있고요. 이미 사전투표는 어, 이미 실시가 되고 완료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각 당의 혹은 그 뉴스를 통해서 어, 알 수 있는 것은 사상 최대의 사전투표, 투표 어, 율로 이렇게 기록되어진다라고 하는 얘기가 있었고요. 아무래도 다른 어, 선거와는 다르게 이번 이십이 대 총선은 정말 전, 에, 국민들의 지대한 그 관심 속에 상당히 높은 에, 투표율을 보일 것이다라고 하는 에, 그러한 그 보도들이 예, 속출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어떻게 보면 이번 총선은요, 어, 현 윤석열 정부에 대한 에, 중간 평가다, 혹은 여당에서는 에, 정권 안정론이다, 이렇게 해서 지금 선거가 펼쳐지고 있는데, 에, 사실 중간 평가라기보다는 야당에서는 정권 심판, 삼 년은 너무 길다라고 하는 에, 캐치프레이즈로 지금, 어, 정말 그동안에 우리 대한민국이 쌓아왔던 혁격한, 어, 어떤 경제와 또 민주주의에 대한, 어, 것들이 이 년 동안에 무참히 이 무너져버리는 그런, 어, 암울한 상황 속에 더 이상 지켜볼 수가 없다. 아, 정권을 심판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러한 열기가 어, 지금 우리 조국에서는 상당히 높이 지금 어, 확산돼 가고 있는 걸로 그렇게 평가가 되고 있습니다. 저희들은 미국에 살고 있으니까 한국 정치에 대한 관심이 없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또 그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뭐 제 개인적으로 볼 때에는 저도 미국에서 약 한 삼십사 년째 지금 음, 교포로서 살고 있는데요. 에, 물론 저는 이미 미국 시민권자로서 귀화된 상태라 선거권 또 피선거권에 대한 자격은 전혀 없기에 솔직히 한국 정치에 대해서 좀 무관심하게 생각할 법도 한데 그렇지 않습니다. 저도 우리 조국에 대한 모든 그 정치적 상황과 혹은 경제적 상황에 대해서 다른 사람이 좀 예민한 편에 속하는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여러 가지 일들을 하는 가운데 특별히 그 교회의 목회자로서 목사로서의 그 사역을 지금 하고 있는 입장이 있는데요. 그렇다가 보니까 목회자는 교회는 정치적 중립을 지켜야 된다라고 하는 그러한 생각으로 제가 가급적 이 알랑가몰라 유튜브 방송에서는 정치적 저의 소견을 말씀드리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또 한편으로 생각해 보면 물론 교회에서는 정치적 중립을 당연히 지켜야 되겠죠. 정치적 중립을 지키는 것은 목사가 되든 아니 목사가 되든 저는 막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켜야 된다고 보는데요. 그러나 현 시국 정치에 대한 현 국가의 운영체계에 대한 잘못된 점을 비판까지도 하지 않아야 되느냐라고 하는 점에 있어서는 저는 결코 어, 그거에 대해서는 그렇지 않다, 아, 양보할 수가 없다라고 하는 측면에서 지난 이 년 동안에 그 윤석열 정권이 대한민국을 지금 현재 집권해 오면서 거기에 나타나는 여러 가지 현상들 뿐만이 아니라 해외에서 느끼는 바라보고 있는 대한민국에 대한 그 현실에 대한 그런 부분들이 너무도 비관적이고 부정적인 그 측면에 있어서 해외에 있는 동포의 한 사람으로서 어, 저도 소신 있는 발언을 아끼지 않아야 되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하고 어, 이 카메라 앞에 오늘 주제로 이제 그러한 부분에 대한 내용을 말씀을 좀 어, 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그 윤석열 어, 지금 대통령이죠. 대통령께서 검찰의 그 수장으로서 검찰총장으로서 에, 당시에 문재인 정부를 이제 비토하는 그러한 것으로 이제 국민들로부터 열광을 얻게 되고, 많은 사람들이 이 사람은 검찰총장이니 정의, 어, 공정, 상식 이런 걸로 나라를 잘 통치할 것이다 라고 하는 기대감에 사실 영 점 칠오 퍼센트로 어, 이, 이재명 당시 후보를 꺾고 이제 대한민국의 대통령으로서 이렇게, 에, 당당히 선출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벌써 한 이 년여 기간 동안에 에, 에, 정, 어, 대통령으로서 이제 나라의 그 통치를 하는 가운데 있어서 지금 말로 형용할 수 없는 나라가 아, 정말로 입에 담기 어려울 정도의 열악한 상황 속에 지금 빠져 있고요. 어, 경제는 뭐 완전히 말할 것도 없고, 정치는 실종이 된 지가 오래가 되었고, 어, 한 나라의 그 야당의 대표 영 점 칠오 퍼센트로 낙선한 현 민주당 대표와의 그 회담도 어, 무참히 거절한 채 어떻게 대한민국을 운영할 것인지 정말 난해할 따름이고, 예, 그렇다고 하더라도 본인이 정치를 잘해서 나라의 정말 국격을 높이고 또 경제 발전을 높이고 또 세계로부터의 대한민국의 위상을 높이는데 일조를 다 하고 있다라고 하면 아마 국민들이 많이 또 그의 그 통치에 대해서 어, 지지에 박수를 보내지 않겠는가라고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되는데, 현재 상황은 그렇지 않은 것 같습니다. 애초에 검찰총장이라고 하는 직업적 특성이 죄를 이제 단죄하고 정의의 편에 서서 이제 국가를 정말 또 국민들을 저해하는 그런 사람들을 처벌하는 그러한 직업적 특성이 있는 사람을 대통령으로 선출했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필연적으로 오늘 작금의 현 상황을 예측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하는 점을 지적하지 않을 수가 없겠습니다. 정말로 대한민국은 참으로 어, 지금 현 상황은 풍전등화와 같은 상황 속에 놓여 있습니다. 남북관계는 말로 형용할 수 없을 정도로 최악의 길을 겪고 있고요. 또 뿐만 아니라 국제의 그 어떤 질서에 양극화 현상을 부추기는 듯한 그러한 그, 어, 모습들을 가감없이 보이고 있는 현 윤석열 정권에 대해서 저는 어, 저의 개인적인 그 소신 있는 발언을 하지 않으면 정말로 견딜 수 없는 그런 상황에 있게 되었고요. 그런 상황 속에서 오늘 방송을 드리게 됩니다. 아무쪼록 이십이 대의 대한민국의 국회의원을 뽑는 총선이야말로 대한민국이 이제 지금까지 있었던 그 잘못들을 전화위복시키는 하나의 계기가 되지 않겠는가라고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지역적 또 정파에 함몰되지 않고 어, 나라에 정말 에, 기여할 수 있는 새로운 새 일꾼이 어느 분이 타당한가, 이건 이런 점들을 어, 면밀히 후보자들의 그 상황을 살펴보면서 소중한 참정권의 한 표를 행사해 주셔야만이 대한민국이 이제 새로운 도약의 길로 나아가는 발걸음이 되지 않겠는가라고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알랑가몰라 유튜브 방송을 애청하고 계신 고국에 계시는 우리 동포 여러분, 어, 이십이 대의 총선은 참으로 소중한 어, 때입니다. 어느 때의 선거보다도 더욱더 중요한 어, 선거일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냉철한 판단과 지난 이 년 동안에 현 정부가 해왔던 것들을 다시 한 번 더 어, 편견의 안경을 벗고 정말 깨끗하고 양심적인 마음으로 한번 살펴보면서 내가 찍어야 될 후보가 누구인지 그 사람을 투표하셔서 대한민국이 바른 대한민국, 세계의 많은 나라의 사람들이 대한민국을 바라보면서 부러워할 수 있는, 부러움을 받는 그런 나라가 되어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의 한 표 한 표가, 깨끗한 한 표가 너무도 소중하다라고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되면서 오늘 최목의 알랑가몰라 유튜브 방송 이십이 대 총선에 즈음하여 한 말씀 드리게 되는데, 여러분 저와 생각이 다를지라도 제 드리는 이런 말씀을 깊이 있게 생각해 보면서 좋은 투표에 임하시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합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또 하시는 모든 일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 이루어지시기를 간절히 기원해 맞이하면서 여러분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대단히 감사합니다.